안녕하세요, 위고비입니다. 오늘은 나온지 일주일도 안 된 텔레게임 다이노 타이쿤을 가져왔습니다. 다른 텔레게임들은 나온지도 오래된 것들도 많고 플레이어가 1000만 명 넘는 것들도 많아 에어드랍 기대감도 떨어지죠. 다이노 타이쿤은 아직 빈집에다가 극초기 텔레게임이라 한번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링크를 타고 게임을 시작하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랜드는 현재 총 5개가 있으며 각각 랜드마다 부여해주는 버프가 다릅니다. 이 게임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업그레이드 비용이 많이 비싸더라고요. 세 번째 랜드 가든파크의 버프가 건설 비용을 할인이므로 최우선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지나면 재화가 쌓이는데 클릭하셔서 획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에 어닝 눌러주시면 시간마다 에너지가 차게 되는데 클릭할 때마다 아이템과 재화를 줍니다. 오토 터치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클릭됩니다. 부스터 들어가시면 하루 2번 에너지 풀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꼭 에너지 0까지 만드시고 에너지 풀 충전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플레이그라운드 들어가시면 미니게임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모바일 게임 중 무한의 계단과 유사합니다. 오른쪽은 한 칸 오르기, 왼쪽은 한 칸 오르면서 뒤로 돌기입니다. 마우스로 하기 힘드니 핸드폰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재화 파밍이 쏠쏠합니다. 두 번째 게임은 돌림판입니다. 원하시는 개수 걸어서 돌리시면 됩니다. 플레이하시다 보면 페인트가 많이 모자른데 페인트 파밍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세 번째 게임은 간단한 상자깡입니다. 모일 때마다 까서 파밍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재화 farming이 굉장히 쏠쏠합니다. 샵 들어가시면 하루 한 번 무료로 재화 클레임 하실 수 있습니다. Exchange 들어가시면 퍼즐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퍼즐 하나 사셔서 land를 빠르게 확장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루트는 land 확장, land level up, land에 있는 기구들 level up 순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위고비였습니다.